출시 1시간 만에 3,000세트 넘게 팔렸습니다. 이 5성급 호텔 전용 아이스 4종 세트가 정말 편해요. 몸을 덮으면 차갑고 부드럽고 실키하고 가볍고 통풍이 잘 됩니다. 만지면 매우 섬세하고 몸을 덮으면 온몸을 이완하고 부담 없이 깊은 잠을 만끽하세요. 천연 실크 원단으로 방습 가능하고 땀에 강하고 항균으로 진드기를 방지해요. AAA 등급의 품질로 줄어들지도 퇴색하지도 않고 보풀도 나지 않고 바로 세탁기로 세탁할 수 있습니다. 고급 자수 프린팅으로 질감이 너무 좋아요. 오늘 최저가 두 번째 세트 26,000원입니다. 좋아하는 친구 빨리 사자.